베노니 디펜스 모던 베노니는 C5 이후 백의 D5의 E6로 응수하는 오프닝입니다. 흑의 C5 베노니 디펜스의 백은 센터의 공간을 확보하기 위해 폰을 D5로 올립니다. 이때 E6로 대응하는 것이 모던 베노니, 모던 베리에이션입니다. 백은 NC3로 D5 square를 강화합니다. 흑은 폰 교환 후 D6로 밝은 칸 비숍 길을 엽니다. 흑이 D6를 한다는 것은 어두운 칸 비숍은 G6 이후 피앙케토 형태로 전개하겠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백은 NF3 대신 E4로 센터를 장악하는 수를 먼저 둘 수도 있습니다. E4는 흑의 밝은 칸 비숍의 F5 square 전개를 방해합니다. 흑은 G6로 피앙케토 형태로 들어갑니다. 백의 ND2는 흑의 BG4로 핀에 걸리는 수를 미리 예방하면서 E4 square를 보강하는 수입니다. 백은 E4로 센터를 장악합니다. 백이 다소 유리한 포지션이지만 흑은 A6, B5로 queenside 반격의 기회가 있습니다. 베노니 디펜스의 핵심 아이디어입니다.